와서 관람만 할 수가 있지.
현장 관람 지금 현재 뭐 아무런 투표하고 상황하고 관계없는데 저것이
왜 관계가 없어요? 여기 지금 여기서도 보셔도 되고
아니 어젯밤 상황을 보고 싶다는데 밤에 불 켜놓고 우리가 지키다 보니까 궁금해가 내가 오늘 신청하려는데요.
밤에 저희 불 다 켜놨는데. 예, 이거 다 돌려서 보실 수는 없어요.
되돌릴 수는 없어요?
예, 예.
왜요?
이거 실시간으로 저희가 하는 게 아니고 경기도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거 시스템을 관리하시니까요.
시스템을 관리하는데 여기서 녹화된 건 없어요?
저희가 녹화를 안 한다니까요. 그러니까 거기서 실시간으로 관리를 해요.
그럼 어젯밤 상황을 보려면 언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?
밤 상황은 저희가 이렇게 하여튼 돌려보거나 하고 그런 건 없어요.
아니 그러니까 내가 어젯밤 상황을 어젯밤 12시부터 6시까지 불 켜진 상황을 그 아내를 보려면 어떻게 신청을 해서 어떻게 봐야 되는데요?
그거는 제가 좀 알아보겠는데 일단은 저희는 신청하세요.
요거는 신청할 테니까 알아보고 오세요.
일단 적으세요.
어떻게 된지 일단 알아보세요. 저는 이거 안 마실게요.
일단은 그게 가능한지부터 알아보고요.
별로 먹고 싶지 않아요. 그러면 선관위 위원들이 그게 가능한지 안 한지 그것도 모르시면서 선관위 위원 하세요?
예. 그런 건 법에 안 나와 있어요. 위원 아니고 저게 CCTV에 대해서 지난 걸 돌려봐라 돌려보지 말아라는 건 법에 없어요. 그런 거는. 그래서 저희도 상급위원회 물어봐야 돼요.
아니 그러면 관람시킨다는 얘기를 말씀하실 필요가 없죠.
예. 열람 신청서. 그것도 다 규정에 따라 하지 원하시는 대로 다 하는 건 아니에요.
그러면 어젯밤 상황을 보고 싶으면 그러면 선관위 위원이 없이 보지도 못하고 선관위 위원 있을 때만 요 CCTV를 봐라.
예. 그거 일단은
그럼 CCTV 설치할 이유가 없잖아요.
당연히 저희랑 같이 가서 보시면 혼자 가서 보신다고요?
지금 보는 게 중요한 게 나 되돌려 달라는 거지.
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가능한지부터 알아볼게요.
뒤로. 아, 가능한지 알아보고 오세요. 일단.
순찰차 들어온 건데 들어오시면 안 돼요.
이거 좀 찍읍시다. 왜 못 찍습니까?
아니 저희가 순찰차 들어왔는데 왜
아니 이렇게 시시한 거 이걸 왜 못 찍어요? 목사님 찍으세요.
들어오신 겁니까? 선생님 나가세요 일단. 저는 순찰차 온 거냐 나가세요.
순찰차가 왜 어떻게 국민을 우리 CCTV 신청하러 왔어요.
선생님 나가주세요 일단.
CCTV 우리가 그거 하려고요.
선생님 나가주세요. 뭐 하시는 겁니까?
아니 CCTV를 신청하러 와가지고 사무실에 1시간 있었다고요.
어디다 신청하시러 오셨는데요?
선관위에
선관위예요.
가르쳐 드릴까요?
그러면은 가서 말씀하셔야지.
아, 말하고 있는 중인데.
저는 지금 순찰차 들어왔는데 말 끊지 마시고요. 왜 들어오신 거예요?
아니요, 말 끊어야 돼요. 왜요? 자, 내가 어디까지 갔냐면, 아, 서울 선관위 가고 대장한테까지 가가지고 우리 CCTV 지난 12시부터 6시까지 돌려달라 했는데,
선생님 이렇게 나오시면 안 돼요. 아, 그거는 확인 가능하세요. 녹화 다 돼 있어요.
근데 여기서 안 보여주잖아요. 녹화돼 있는데 왜 안 보여줘요? 그거 아세요?
근데 그거는 경찰분도 오셔야 되고
텔레캅인지 나발인지. 아니, 선관위, 그렇게 우리나라 최고의 선관위가 우리한테 안 보여준단 말이에요.
선생님은 어떻게 되시는데요?
저는
잠깐 왔으니까요. 제가 왔어요. 제가 왔으니까.
공정선거 국민연대죠. 회원이에요. 우리 밤새도록 지켜가 이거
잠깐만.
싸우자는 게 아니에요, 선생님.
12시부터 6시까지 불 켜져 있으니까 이거를 찍겠다는데 텔레캅 아저씨가 뭘 아신다고. 우리 대장하고 말해, 이 사람하고
왜냐면
그래요.
다 말해가지고 제일 우리나라 최고봉이 이거 못 보여준다.
그래요.
리바이벌 못 시킨다. 그러니까 뭐 정보공개 청구하라?
여기 보세요. 잘 성함이 왔어요.
예, 4월 15일 날 선거 끝나가 공산되면 아저씨 책임질 거예요?
국장님 성함도 다 있죠?
왜 아저씨 잘난 체요?
성함도 다 있어요.
예, 예, 예.
국장님.
아니, 하 목사님 이거 이름 정확하게 해. 박경호 남영환 빨리 예, 각 찍으세요. 경계 이거. 텔레캅 아저씨가 뭔데요?
경계 돼 있어요.
우린 제일 위에 사람하고 지금 붙어가 난리 났는데.
경계 딱 제가 했어요.
아니 갑자기 들어오셨잖아요.
갑자기 올 수 있죠. 그러니까 문 열렸으니까 들어온 거죠. 그럼 갑자기 오지 그러면 뭐.
이 문은 닫혀 있었죠. 연 적 없습니다.
괜찮아. 제가 직원이
네, 알았어요.
이 문은 언제
왔으니까
아니
열었어요, 저희가?
괜찮아요.
이 직원이니까 철저히 일하는 거 맞는데
직원이 왔으니까.
네, 맞습니다.
상황을 아시지 막 맞고 뭐라 하고
네.
국장님, 그 안에도
왜 그러세요?
아니 일단 무턱대고 들어오신 건 맞으시잖아요.
보셨어요? 보세요.
가만히 계시다가 그쵸?
들어보세요.
아,
문 열리자마자 바로 들어오셨잖아요.
아니, 괜찮아요.
열리자마자 보이니까 들어줘. 우리 여기 오고 싶어 환장한 사람들인데?
보고 계세요?
모르세요?
저는 놀라죠. 저희 매니저.
놀라시면 얌전하게 하시지 사람을 왜 겁박을 하세요? 여보세요?
네네네.
지금 이 통화 녹음했거든요.
봤어요. 다 들었어요. 다 들었어요. 예, 네.
끊을게요.
예, 예, 네.
예, 나갔어요.